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2019년 하반기에 들어오면서 올해는 물론 내년 부동산 시장에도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년에는 부동산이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죠. 하지만 최근 강남을 시작으로 송파까지 반등세에 들어가면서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도 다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많은 전문가들이 하반기부터 서울 집값이 오른다고 전망하는 기사까지 나오면서 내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따라서 오늘은 부동산 전문가들의 올해 하반기 전망 분석과 함께 2020년 부동산 전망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올해 하반기 상승한다는 부동산 전문가들의 의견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유동성 증가입니다. 금리 인하 기조가 보인다며 이에 따른 시중 유동성이 늘어난다고 하는데 저금리라고 유동성이 늘어나는 건 아니죠. 금리보다 중요한 건 대출 가능 금액입니다. 예전보다 서울의 아파트는 가격이 더 오르기도 했고 대출이 70%에서 40%로 줄어들면서 같은 가격의 주택이라도 필요한 금액이 예전에 비해 2배로 늘었기 때문에 주택을 구매할 여력을 가진 수요는 훨씬 줄었습니다. 가격은 오르고 대출은 줄었는데 금리가 내린다고 해서 유동성이 늘어난다는 건 어불성설이죠. 두 번째는 공급 부족입니다. 신규 분양이 부족해 기존 주택으로 수요가 몰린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청약 경쟁률이 높아야 하는데 몇몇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곳을 제외하면 최근 서울의 청약 경쟁률은 역대 최하 수준입니다. 작년 25.9에서 37.5대 1의 청약 경쟁률이 올해 1분기 8.6대 1까지 떨어졌으니까요. 게다가 올해 1월에서 4월까지 매매 거래량을 보면 8,450건으로 작년 35,600여 건의 4분의 1도 안 되는데요. 거래량이 회복되었다는 4월도 아직 전년 대비 3분의 2 수준입니다. 즉 수요는 훨씬 줄었는데 이전 상승기 때의 수요로 계산하니 공급이 부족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게다가 올해부터 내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많아 분양이 적더라도 새 아파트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강남 중심으로 매수 심리가 살아났다고 하는 점인데요. 투기 수요들에 의한 몇 건의 고가 아파트가 거래되면서 지수가 조금 올라간 것을 가지고 반등했다고 하는데, 거래량이 회복되고 실수요들이 구매하는 일반 아파트들이 상승세를 보여야 진정한 반등세 아닌가요? 지금의 추세는 부동산이 하강 국면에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몇 가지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 매수 심리 위축, 소비 감소 등이죠. 주택 경기 실사지수나 부동산 소비 심리지수는 소폭 상승했다지만 아직 100 이하이고, 청약 경쟁률 감소 및 미분양과 악성 미분양 증가는 매수 심리가 많이 위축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또 그동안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해 주거에 대한 부담이 커지면서 소비는 감소하는 등 하락기가 시작할 징조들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부동산 규제 정책도 점점 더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선 공시가격과 공정가액 비율이 높아지면서 보유세가 점점 증가하여 다주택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고, 양도세 증가로 인해 부동산이 더 이상 많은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며 대출 규제로 인해 유동성도 줄어들었죠. 내년에는 규제의 효과가 더욱 많이 나타날 예정입니다. 우선 장특공제에 내년부터 실거주 요건이 추가되면서 투기 수요의 거래는 더욱 감소할 예정이죠. 그리고 8.2 대책 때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2년 보유에서 2년 거주로 바뀌었는데요. 이후 똘똘한 한 채 프레임으로 거래량이 급증했던 시기가 바로 2018년 1월입니다. 즉 2년 거주 요건을 만족한 매물들이 내년에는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일시적 1가구 2주택도 9.13 대책 이후 3년에서 2년으로 줄었는데요. 내년에는 혜택의 마지막인 2017년 거래 물량과 함께 9.13 대책 이후 거래된 물량들이 내년 9월부터 나올 것이라 하반기로 갈수록 매물은 증가할 예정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주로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둘씩 은퇴하면서 근로소득이 없어지는데요. 그런데 최근 보유세 부담은 늘어났죠. 게다가 전세가 하락으로 인한 역전세난이나 매매가 하락으로 인한 깡통주택 증가로 올해 경매 매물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근로소득마저 없는 은퇴 세대들은 고가 아파트나 다주택을 유지하기 더 힘들다는 거죠. 여기에 전세보증금 반환을 위해 대출이라도 받게 되면 이자 부담까지 증가합니다. 즉 베이비 부머들이 추가 주택 구입은커녕 현재 보유주택을 유지하는 것도 점점 힘들어지고 있죠. 부동산 큰손인 이들이 고전하는데도 과연 수요가 증가하면서 반등세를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라도 좋아서 집값이 상승할 수 있을까요? 최근 미중 무역전쟁이 지속되면서 우리나라 수출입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무역 협상을 재개했지만 화웨이 문제 등 해결된 건 없고요.
올해 5월까지 전년 대비 매출액이 21.9%나 감소한 반도체를 필두로 수출도 급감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경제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2.4%에서 5%, 내년에는 2.6%로 예상했고 OECD에서는 올해 2.4%, 내년 2.49%로 더 낮게 전망하고 있죠. 여기에 환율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바닥을 찍었다고 부추기는 세력들과 이를 맹신하는 부동산 불패 심리를 가진 투기꾼들로 인해 매수 심리는 올라가고 있고 몇몇 반등하는 곳도 생기면서 다시 상승론이 탄력받고 있는데요. 국내적으로는 규제로 인해 주택 구매 여력 및 수익 감소, 그리고 다주택자 부담을 증가시키고 있으며 이로 인해 미분양 및 경매 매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외적으로는 수출 감소로 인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죠. 여기에 국민은행에서 뽑은 PIR 지수를 보면 2014년 7월부터 작년 12월까지 전국 4.7에서 5.7로, 서울은 8.8에서 14.3으로 대폭 증가할 만큼 부동산은 비정상적으로 급등했습니다. 게다가 점점 더 늘어나는 보유세는 은퇴한 베이비 부머들에게 감당하기 힘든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죠. 그리고 이전 한은 금융안전보고서 영상에서 말했듯 미중 무역전쟁이 심화되면 주택가격이 내년까지 15.6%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즉 정부 규제에 전반적인 경제 위기까지 더해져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음에도 부동산만은 오를 것이라고 보는 낙관적인 분석들과 그걸 맹신하는 매수 심리로 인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나 분양가 규제 등 악재만 가득한 재건축 아파트들의 가격이 오르더니 서울 아파트 가격지수가 약간의 반등세를 보이는 이상현상이 일어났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이를 보고 언론이나 전문가들이 또다시 반등세라고 호도하고 있고, 이런 기사와 분석들이 연이어 쏟아지자 매수 심리가 변하면서 거래량은 다시 증가한 것이고요. 호도에 넘어가지 말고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최근 국내의 경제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을 잡으려는 정부의 의지는 확고하죠. 따라서 내년 부동산 시장은 올해보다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무리하게 내 집 마련을 하기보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